제주에 가면 어디서든 한라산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어렸을 때 백록담에 오른 그 한 번을 빼고는 한라산을 오른 적이 없더라고요. 한라산 때문은 아니었지만 필라테스를 시작한 이후로 체력도 좋아지고 몸 밸런스도 좋아지다 보니 이번 제주 방문 때는 한번 한라산에 올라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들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겨울이라서 눈이 수북히 쌓여있는 한라산을 사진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등린이 사진가가 무거운 풀프레임 미러리스를 들고 백록담까지 잘 담아올 수 있을까요? 한라산 성판악 초입부터 눈이 쌓여있는 멋진 숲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눈 쌓인 한라산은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성판악 등산길 초반은 그렇게 힘들지 않아서 충분히 풍경을 즐기며 등산하기에는 좋았습니다. 사진을 찍으면서 산에 오르는 건 무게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사진을 찍는 동안에는 잠시 쉴 수 있어서 저절로 페이스 조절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중간 지점인 속밭대피소 이후부터였는데요. 가파른 오르막과 계단이 나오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주변 풍경에 눈길을 주지 못할 정도로 바닥만 보면서 걸었는데 간신히 중간중간 정신을 차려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 시간 반을 더 올라 마지막 대피소인 진달래밭 대피소 근처에 올랐습니다. 눈구름 밑으로 눈꽃을 활짝 피운 나무숲이 활짝 펼쳐졌습니다. 파란 하늘이 아쉽긴 했지만 새하얀 겨울숲은 너무 멋지더라고요. 진달래밭 대피소는 성판악 코스의 마지막 대피소인데 이곳을 가득 메운 진달래 나무들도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는 정말 끝도 없는 계단과 오르막의 연속입니다. 기온도 급격하게 떨어지고 바람도 심해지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험한 날씨 덕분에 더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힘들게 오르고 올라 드디어 한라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눈을 가득 머금은 구름이 백록담을 가리고 있더라고요. 백록담을 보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었지만 그래도 정상에 올랐다는 뿌듯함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정상에 있던 등산객 모두가 백록담을 보지 못한 아쉬움으로 가득했던 그때 갑자기 바람이 거세지더니 백록담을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거짓말처럼 백록담을 가득 담은 구름이 걷히고 맑은 하늘 아래 구름 위에 백록담이 그 맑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운이 좋아야만 볼 수 있다는 백록담인데 이 정도의 운이라면 정말 올해 좋은 일들로 가득하겠죠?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함께 좋은 일들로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라산을 오르면서 카메라를 괜히 가지고 왔나 후회가 들 때도 있었는데 그래도 그걸 견디면서 정상에 오르고 멋진 사진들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한라산을 오르며 찍은 사진 보시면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